디스코드 하니까 확실히, 아니 승률이 오르네. 이거 디코 권법으로 바꿀까 이제? 아니 이거 일 레벨 복부 타는 게 생각보다 디코를 하자, 이게 더 좋을 것 같아. 지금 봐봐, 일 렙 때 내가 말했지, 그 top 다섯 명 다 뛰는 거 이제 그걸 역발상으로 다 뛰는 거 아니까 일자 부시로 오는 거를 생각해서 아래쪽으로 가자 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 쉽네. 혜진이, 아니, 어, 혜진씨 여기 방 내 솔랭방이다. 들어, 들어오세요! 우리 야 디코하면 나 십 연승 할 자신 있어 진짜로. 아니 우리 팀 내 말만 들어주면 캐리해줄게 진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혹시 어, 어디에요 라인? 아 정, 정그래요?
정글입니다.
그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구십구 년생 스물세 살이요.
구구년생?
네.
혹시 프로 할 생각 있어요?
프로하긴 늦었죠.
아유, 구구년생이면 뭐 아직 지금 이제 비디디가 구구인데 늦진 않아요. 괜찮아요. 그 정도면 어린 건데. 이번 판 그 일단 게임적인 얘기 좀 하면, 아 이거 네.
일 레벨 다섯 명이서 top 뛰는 거 이제 소문 나가지고 아무도 안 당해줄 건데.
네. 아 근데 그거를 제가 이제 소문난 걸 알고 역발상으로 하나 더 그 방법을 가져왔거든요. 한 번만 믿어주세요. 지금 전판에 인베 때 오 킬 먹고 이겼어요. 오 대 이 교환 나와서 지금 이거 이제 방법 나왔어요.
그걸 또 역발상으로 상대가 카운터 치지 않을까요?
자, 적팀 비션이 형이거든요. 그냥 죽여버릴게요.
아, 그렇네.
이거 그냥 보여드릴게요. 역발상이 역발상으로 갈게요. 지금 꿀잼 꿀잼 가봅시다. 이거 진짜 이겨야 돼요. 진짜 지금 혜진씨 오늘 눈우판 기억나죠? 우리 저는 그런 거 그 게임은 그 게임이라 생각해요.
아, 기억나죠?
자, come on. 일로 와요, 일로 와요. 근데 그 혹시 막 목소리 막 제가 조그만하게 방송 중인데 목소리 나가도 돼요? 괜찮아요?
아, 상관없어요.
아, 감, 감사합니다.
어차피 운타라님인 거 모르는 사람 없을 건데.
아, 아 그래요? 자, 여기서 대기해요. 아, 여기서 대기해요. 십 초만 기다리면 위에서 내려와요. 자, 여기서 십 초 셀게요. 십. 좀 한번 굴, 훑었다. 구, 팔, 칠, 육, 오. 아, 답답하니까 갑시다. 예, 가봐요. 그러면. 어, 없어라 제발. 오케이. 자, 여기 와. <laughs> World support, World please. 시에 시에. 아, 오, 나이스.
어, 뭐야.
좀 패줬는데? 제 일렙 스킬 체크 안 됐죠?
스킬 아직 안 찍었죠?
오케이, 오케이. 저 이거 leash가 불가능해서 일 렙 때 킬각 한번 볼게요.
<laughs> 쿠엘헬 쿠엘헬. 상수형 압도발 화 잔뜩 났어요. 상수형 경험치 못 먹어서 화났어요 지금. 자, 이력갱 방지 중. Top 잡았어요.
잡았어요?
예, kill.
나이스.
Nice!
킬 로그가 안 떴는데? 뭐야, 지수님 여기 있어요.
덜덜. 아! Top 잡았어요. 쉔 no spell. 괜찮아요 이거. 어차피 얘 집 가야 돼요. 와 진짜. 아니, 상수형 쉔 장인인가 원래? 먹지 마 임마. 아 씨. 아 이게 말이 안 돼 진짜로. 아니 근데 top 신경 안 써도 돼요. 이거 너무 그렇게 멘탈 나갈 필요 없어요. 저 괜찮아요. 어차피 쉐, 이거 쉐, 예.
저는 상관없는데 나머지 팀원들이 이게 납득이 되려나 모르겠네요.
납득 되게 제가 말할게요. 걱정하지 마요. 잠깐만, 여기서 설마? 리신 오면 말도 안 된다 진짜 이거는.
리신 두꺼비 먹고 있을 거예요 지금.
두꺼비 오케이 오케이. 혹시 이거 작골 먹고 땅굴 한번 가능한가요? 풀 없거든요 얘. 압도발 무조건 써요 이거. 저 점화온.
잡진 못해도 라인만 일단.
압도발 쓰면, 예, 압도발 쓰면은 각 한번 볼게요. 어? 오케이. Go go go. 너무 좋은데? 여기까지? 아 이게 안 죽네. 아예 마저가가지고. 집. 오케이. 자, 쉔! 쉔 반피?
뭐야?
실명 박아놨어요. 실명 박아놨어요. 살, 여기까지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top 이득이에요. 어? 오 nice. Bottom dive 안 당하면 good. 다 풀렸다. 텔 없는데 쉔 이러면은 채굴 하나에 두 웨이브 이득. 나이또 나이또.
어, 이거 한번 빨리 밀고 붙어볼게요, 전령.
네. 전령 무조건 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갈게요, 갈게요. 라인 버리고 가요, 저는. 이런 거 원래 같이 먹어줘야 돼요.
룰루가 먼저 가요 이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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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잡죠? 나이스, 비션이 형! 덜덜, 좋아요, 나이스. 네, 리신만 찾아주면 무한 압박 가능해가지고. 전 도발 풀고 솔킬 딸게요, 그냥. 재미없네요, 얘. Top 잡았어요, 일단. 예, top은 잡았고 제약골 먹었어요. 저 키워서 먹는 거 알죠?
알죠, 알죠.
역시 디코 성시경, 예, 제 남친입니다.
저도 모르는 남자친구가 있었네요.
요네 텔 있나?
텔 없죠.
이거 이거 비션이 형이 뒤에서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이십 미터. 저 옮길게요 저는.
아, 아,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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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 이거 너무 밀고 싶은데. 다이브 가죠 이거? 타워 좀만 치면 부서지거든요? 이걸 점멸을 써? Bottom 빼!
뭐를
뭐, 뭐 안 돼요? 그렇지! 궁까지 뺐어. Nice! Bottom 빼요 그냥. 숨만 쉬면 돼 bottom. 미안합니다. 가는 중 가는 중. 에에에! 비션이 형. 아! 덜덜. 괜찮아요.
룰루킬 나빼대.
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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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이스.
형님 일로 오세요 그냥. 형 나 잡았어!
플래시 없어가지고 잡을 수 있었는데.
비션이 형! 나 내셔예요 내셔.
영택 기사가
자, 쉔궁 아까 쓰면서 죽었죠? 저희 아까 유스 죽일 때.
저
오케이 오케이. 그럼 끝났어요 top은.
신텔은 있어요.
쉔텔 혹시 타게 해주면 좋아요. 그냥 보내주세요. 아, 이거 이제 여기까지 하고 스탑. 카사딘 아펠 mid. 이제 라인 바꾸는 게 좋은데 이제부터. 동의하시나요?
저한테 하신 건가요?
예. 제 한번 의견 내준 건데 여기서.
티모가 바텀 가는 게 낫죠 지금은.
근데 갑자기 제가 본 먹고 싶어졌어요. 그냥 복 갈게요.
네.
오케이. 미드 빼야 되는데.
빼. 저 본연차 밀게요.
쭉 미셔도 될 것 같은데? 얘네 기현 타가지고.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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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전령 바로 칠게요.
네네. 자, bottom 세 명. 아, 세 명.
나이스.
아, 근데 날 잡으려면 세 명은 와야 돼요.
어그로 나이스, 어그로 나이스.
예, 아, 보셉. 궁 세 개 다 빠졌어요. 아, 잠깐만요. 제가. 자, 저 다시 bottom 갈게요. 이거 top 쪽 조심해야 돼요, 지금. 집 갔다 갈 수 있어요, 리신. 어?
리신 탑?
에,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저 본일차 밀게요, 이러면. 미드 막기만 하면 대박.
미드 저도 상관없어요, 지금.
예, 예. 아, 이게 디코가 되니까 티모 운영을 알아줘서 너무 고마워요, 지금. 감동, 감동. 디텔? 어? 쉔궁 없긴 한데. 어, 좋은데요? 저 디포, 저 디포. 저 왔어요. 귀염둥이 한 방 걸렸어요. 자, 미드 막았습니다. 자, 트리플 킬 갈게요. 짜증나니까 얘네. 날 개똥으로 보네. 일로 와봐. 아, 무서워요, 사실.
잡은 것 같은데?
저는 안 죽어요! 잡았으면 멋있었는데, 아, 살짝 못됐다, 그죠?
리신 탑?
아, 근데 이거 못한 거예요. 이건 사는 게 아니라. 이건.
잡을 것 같은데? 카사딘 저거?
근데 약간 그 정글님 저랑 좀 비슷한 편이네요. 죽고 중계하는 스타일.
어떤 거요?
<clears throat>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글이 원래 그런 포지션이에요.
아, 정글이요?
관전하는 포지션인데.
음. 오케이, 오케이. bottom 밀었고, 렙차 나요. top 이 렙 차이! top 갭. 솔킬 두 번 따여도 top 이 렙 차이 냈습니다. 진짜 못한다, 쉔. 짜증나니까 요네 솔킬 딸게요.
요네콩 없어요.
삼, 삼 초 세주세요. 삼 초만.
삼, 이,
이, 아, 오 초 세주세요. 오, 사. 잡았어요.
아, 그러니까 일부러 약간 그 피십 남기고 잡는 디테일 어땠어요?
좀 멋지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거 저, 저 이거 못 가요, 용.
반했
전 못 가요. 사이드 먹어야 되는데.
빨리 먹고 빠지면 될 것 같은데?
예, 저는 밀어야 돼요. 여기까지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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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나오는데 싸우면 안 돼요. 싸워도 될 듯? 안 될 듯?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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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상대가 무리하네. 이게 티모가 bottom을 미니까. 아유, 이것도 어때요, 설계?
이 보이지 않는 티모의 캐리가 있었다.
그렇죠. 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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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신 노텔? 노궁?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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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바로 딜 진짜 개빨라요. 딱 투코어.
나 별성도 좋아서. 아, 좋진 않나요?
아, 근데 쉔이 솔킬 따면 뭐하지?
아, 좋네.
진짜? 솔킬 따도 쉔인데? 그죠?
저,
아니, 뭐하는 거야? 쉔 왜 이렇게 못해? 아니, 솔킬 땄는데 솔라리 가고 있어요. 저게 top이에요? 아니, 너무 그냥 화가 나요, 그냥. 혹시 어디 살아요?
저 구미 살아요.
구미?
네.
구구년생이었죠.
경상북도 구미.
구미, 구미. 그 친구들이랑 헌팅포차 이런 데 가봤어요?
네.
어때요? 저 안 가봐가지고 한 번도.
저도 한 번 갔다가 시끄러워서 한, 다음부터 한 번도 안 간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갔어요.
구십육 년생이 가면 어때요? 제 형이 이제 구십육 년생인데.
구육은 나이트클럽 가는 게 더 가능성 있을 것 같은데?
예. 아. 아.
기한 최대한 끊어올게요, 얘네.
오케이, 오케이. 그거 말해줘요? 아, 이거, 아니, 아니, 사디나, 너가 밀어줘야 내가 이걸 강하게 하는데 괜찮아. 아니, 뭐, 똥구멍 찌를까요, 이거? 뒤, 똥구멍 찌르기 돼요. 제가 버섯으로. 야, 카사딘 텔 타봐! 똥구멍 찌러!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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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실명 때렸어요? 저는 룰루 잡아요, 이거. 고고고고고고고. 천천히, 살짝 빼도 되는데. 사디나. 쉔 먼저. 나이스! 해치웠나? 코그모? 해치웠나요? 아!
잡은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요.
과연? 제발. <laughs> 나쁜 게 아니에요. 이런 거 좋은 거예요. 십육 레벨 티모가 먹는 게 맞죠? 십삼 레벨 아펠보다.
저 원래 레벨 비례로 들어가는 거라 데미지.
그쵸. 아, 근데 이게 사람들은 몰라요 진짜. 아니, 아, 절대 막 저 티어 가지고 뭐라 하고 싶지 않은데, 아, 이거 먹을 때마다 사람들이 뭐라 해요. 저 진짜 서운해요. 사이드 밀면서 top 삼 렙 차이 나잖아요. 그죠?
그쵸.
진짜 이거 왕서운 왕서운. 건방지게 날 잡으려고 또 오네 멍청이들. 난 절대 안 죽어줘 이런 거. 뭐 검의 폭풍이야. 나한테 죽어 그냥.
리신 top이에요.
아, 그냥 오기 전에 죽여요 저는.
오케이, 오케이.
버섯! 좋은데? 카사딘 뒤포. 약간 시간만 끌어주면 돼요 그거. 아, 너무 좋다 이거. 코그모 잡았어요 이러면. 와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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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잘 부탁드려요. 요거 일 렙에 혹시 그 제가 top 뛰는 거 다 알고 계세요?
네네.
네 압니다.
아 네. 알고 있습니다.
소문 났어요?
소문났어요.
근데 저 이제 그거 알았어요. 역발상으로다가 top 뛰, 예, top 뛰는 걸 예상해 예상해 예상해서 이걸로 제가 그 한번 대박 난 거 있거든요.
어 역발상으로. 음.
한번 와보세요. 진짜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예, 도발 찍고 와보세요. 킬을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네. 자, 여러분 이거 오레이디고 초반에 말리더라도 우리 화이팅 해야 돼요. 이거 이길 수 있어요.
아
아 네네.
충분히 진짜.
저는 저는 끝까지, 끝까지예요, 끝까지.
예, 저 영 대 십인 게임 역전 우리 많이 해봤잖아요.
아 끝까지 해야죠. 화이팅 합시다.
솔랭 할 때. 근데 일단 트위치 없는 것부터 화가 나긴 하지만 괜찮아요, 괜찮아.
음.
기다려, 기다려. 십 초만 기다렸다 갈게요. 십, 구, 팔, 칠, 육. 아! 여기까지 끝, 끝, 끝. 여러분 뺄게요.
네.
도망쳐.
도망쳐.
자, 요거 이제 제가 top이 점화 대 점화 매치업인데,
아 네네네.
아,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죽여버릴 수 있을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저희 침착하게 콜하고. 자, 리븐이 안 나와요. 어, 이 스킨이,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아, 리븐 짜증나네. 아, 이거 플 왜 썼지? 아, 이거 잡았는데 못했어요. 저 혼내주세요, 이거 진짜.
나이스.
아, 이렇게 이기면 이거 챌린저를 못 가요. 방금 플 써가지고 진짜 마스터 딱 삼백 점 실력이었어요, 방금.
네. 음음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좀만 더 열심히 하시죠.
예. 아, 이런 걸 피드백 해줘야 돼.
<laughs> 아.
나이!
아 괜찮아요. 소라카 킬 나이스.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리신 보이고.
열심히 보이고.
노스펠이라서 스물세 개 남겨놨네.
top, top, top 리신, top 리신.
뺄 수 있나요?
음 미드 무한 압박하는 중이긴 한데. 까비, 까비.
예, 리븐 노플.
확인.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살짝 이 냄새는 알, 아, 맡았는데 얘 이거 바이게 캔슬하고 온 것 같은데?
네 캔슬하고 왔어. 캔슬하고.
오공 집이요.
리신 상태 어때요? 일단 라인 미는 중.
햄 사고 왔어요.
그 리븐이 먼저 가요. 빨리 물리면. 살짝 기다려줘.
bottom으로
라인 밀고
제가 잡은 듯?
내려가고 있긴 한데.
가는 중.
아, 일단 리신
어, 이거 되나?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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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노플.
위로 빼요. 가는 중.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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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까비.
오공 오공 오공
이기지 않나요?
뭐만 더, 뭐만 더, 뭐만 더,
오공 오공.
예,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뭐만 더, 뭐만 더?
노플, 노플.
아!
아, 좀 아쉽네.
까비.
어, 죄송합니다.
아, 아 이거 리신 때릴걸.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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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노플.
이길 수 있어요. 조합이 좋아가지고.
아, 근데 리신 플래시 있었네요. 까비, 까비.
아, 네, 나 점화도 있었어. 아, 이게 첫 판이라서 sorry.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실수한
Bottom nice! 뭐야 bottom.
bottom 이겼어.
오! 까비.
어, 잠깐만, 미드, 뭐야.
어?
아, 아, 까비.
다 따나?
아, 실수했다. 쏘리, 쏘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우리 조합이
아, 괜찮습니다.
아,
좋아서 괜찮아요. 조합이 좋아서
아, 근데 진짜 아쉽다. 미드.
아, 쏘리야.
까비.
미안해할 필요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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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말해서 죄송합니다.
아니야. Top 잡았어요. Top 잡았어요.
파스도 있는 거라.
컷!
나이스.
이게 뭐해?
나이스.
리브나? 아니, 그 라인을 밀고 싶어 하면 안 되지. 그 전에 턴을 많이 썼는데 이 멍충아! 어, 이 스킨 괜찮다. 악마 티모. 이판 닌탑 갈게요. 여러분 이거 자존심 상해도 닌탑 올리는 게 이득이에요. 판금장화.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쫄보가 아닙니다 이거는.
음, 미드.
아직 립은 노플이거든요?
오케이, top 이번에 천천히 미는 라인. 땅굴 볼래요 이거?
가능할 듯.
오케이, 이거 땅굴 먼저. 라인 밀게요.
아마 여기 와드인지만 체크하겠습니다. 아, 와드입니다.
오케이, 와드 지우고 가죠.
벌린 것 같은데?
리신 위쪽인 듯 합니다.
저 궁 있어서.
Let's go let's go. 버섯밥 만들어 놓을게요 여기.
아, 여기 없어져가지고 아마 위쪽에 자리 잡나?
이거 이 대 이겨요.
아,
알겠습니다.
이쪽은 살릴게요. 텔 가능? 텔 가능? 안 탈게요.
리븐 리븐 리븐. 오케이 끝 나이스. 아, 천천히 다이브 압박 다이브 압박 다이브 압박.
여기까지. 나이스, 나이스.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오케이. 어, 이거 괜찮아요?
아, 왜, 왜 맞아 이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저 궁 있어요, 궁 있어요.
아,
궁! 쓰지 마요. 궁 쓰지 마. 오케이 good.
나이스.
끝 끝 끝 끝 끝 끝 끝 끝 끝. 어?
하나만 더 먹겠습니다.
아니, 아니 채굴 아니, 아니 왜 왜?
<laughs>
사랑합니다.
아, good good good. 괜찮아요.
아, 그 저희 팀원 아닌가요?
에? 아, <laughs> 티원 맞아요. 티원 맞아요.
죄송합니다.
아, 아니요.
<laughs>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득 많이 봤다.
파이팅.
자, 이제 리븐 보여야 돼요.
오케이.
안 보여요, 안 보여. 아, 보였네.
보였어요?
집 갔다 왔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공 오공.
오공.
오공 오케이. 안 죽어요. 저 안 죽어요.
확인.
오공 점화가 없긴 한데.
Dive.
전령을 치는 것 같거든요?
네.
봇 다이브 되나? 이거 미드 라인 밀어주면 좋아요.
네, 밀게, 밀겠습니다.
Top 잡았어요.
오케이.
Bottom dive 성공했어요.
닌탑인데 왜 까불지 얘? 바보야.
아, 나이스 티모.
아니 이거 그럼 절대 안 죽는데 닌탑이라. 자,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씨에스만 좀 먹어주면서 그 티모의 사이드 푸시 좀만 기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Top 이 렙 차이. 자, 이제 무리 안 해도 돼요.
이거 저 황금장화까지 나왔거든요?
나이스 판장.
한 번 더.
미드 리신.
확인.
미드 뒤에 리신.
전령 미드가 더 좋아 보이는데?
여기.
여기, 여기 칼라브리요? 상대 칼라브리 리신.
Top은, top은 밀 수 있는 거라.
미드도 선push 가능.
오케이, 오케이. 이거 푸시하면서 킨드랑 같이 움직이죠?
여기 조심, 여기.
그거 둘이 가능? 저 그냥 top 밀게요.
가능, 가능. 저 세긴 싸요.
저 top 밀게요. 걔 노궁이야, 노궁이야.
저도 가는.
노궁 노점아.
어, 조금 아쉽네.
어떻게 잡았어?
아, 잠깐.
Bottom은? 레전드 이 대일 이겨주는데? 근데 이거 타워 안에 있는 거 선 넘는 거 같은데?
아, 가능.
나 mid 선push하고 바로 붙어.
이 초만?
갈리오, 갈리오 기다렸다가?
오공 집, 오공 집. 뒤에 리신 밖에.
갈리오 기다렸다고. 타워다, 타워다, 타워다.
괜찮아, 괜찮아.
여기 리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어?
어, 이게?
괜찮아.
까비. 잡아주세요.
잡았어요, 잡았어.
나이스.
오공도 갈 수 있어요.
예, 괜찮아요. 미드 밀어요. 오공 미드.
오케이.
아, 내 거. 와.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세게 하셔, 이분.
<laughs> 아니, <laughs> 아, 근데 이게 내가 먹는 게 더 좋은 거야.
아니, 공버프를 진짜 리얼.
갈리오야. 갈리오 형. 서로 먹는 게 좋아요. 이게 핑크는 혼자 먹는 것보다 같이 먹는 게 더 효율이 좋아요. 바이게 먹을게요, 이거.
아, 맛있게 드세요.
자! 아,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 이게 저, 원래 근데 이게 티모가 그 잘 크면은, 아, 얘 선 넘네? 죽었다, 넌. 패시브 딱 굴려주면서.
텔 가능?
아, 잡았어, 잡았어. 텔 쓰지 마요.
오케이.
잡으세요, 이거.
네?
양, 아, 양보해줬어요, 이거.
플래시 없는데? 돌풍 없는데? 돌풍 없는데?
아, 괜찮아요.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그렇지.
아, 확인. 이쪽으로 와야겠다.
잠깐만!
Thank you. 아, 라인 그 빠르게 빠르게.
아, 예. 괜찮아요.
화나신 것 같은데.
아, 바로 늑대 가시면 돼요, 이거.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일로와 리브나.
이게 죽여.
Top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나이스.
평, Q평. 이런 거 안 빼요 저는. 아! 오! 어 뭐야?
이제.
아이고, 뭐야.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지지. 아, 너무 좋았어요.
너무 빨리 끝났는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게 또 디코 하니까 말씀드렸죠. 질 수가 없다고. 이게 서로 콜이 되니까 너무 편해.
<laughs> 제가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고생하셨습니다, 운타라님.
아, 수고하셨어요. 비에고사전님.
수고하셨, 수고하셨습니다.
진보를 받아들여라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해요.
아유, 뭘요.
버스 태워주셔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좀 다음에 또 봬요. 여러분 어때요?
디코할 때마다 보이는 그의 인성.
아니 근데 인성이 아니라 이 그 티모 아니 잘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그러니까 알려주는 거예요. 이분들이. 아니 그만해 이거 좀. <laughs> 또 왔네 이 사람. 아, 아유 그만해요.